그럼 그 사람이 그 얘기한 거 아니에요?
네.
아프시면 된다.
그 망명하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산병원으로 가라.
망명.
<laughs> 예, 그러니까 김건희야 꺼져. <laughs> 예, 조언한다고 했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지나치게 창의적인 거 아니야? <laughs>
내 딴에는 진심으로 한 거예요.
아, 진심으로 한 거예요?
예, 이게 아산병원 가서 지금 해결이 안 됩니다.
예. 아니 근데 망명을 하려면 출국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은 출국을 못 하잖아 지금.
그렇죠. 예, 출금이죠.
출금 상태잖아.
출금이죠. 그러니까 밀항하라는 소리죠.
밀항하라는 거야, 밀항. 아, 밀항하라고?
예, 밀항하라는 소리죠.
전직 대통령 부부한테 아 밀항해라.
예, 예.
장난 아니네.
영화 황해처럼 시원하게 한번, 예, 야밤에 한번 가는 거죠.
시원하게.
아니 그 전에 그 김건희 여사 우울증, 아 여사라고 하면 안 된다. 김건희 우울증.
김건희 씨.
시.
예, 예.
아, 민간인 김건희 씨죠. 네.
그 좀 어떻게 보였어요?
근데 이제 이게 우리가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아산병원. 예. 예.
병원에 입원을 해서 심지어 병명도 공개를 했잖아요.
음. 네.
아프다, 우울증이 심하다, 과호흡이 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거 뭐라 그러겠어.
예. 음. 네. 네. 그쵸, 그쵸.
아프다는데. 다만 이제 시기상 왜 특검이 출범하니까 아프냐.
음. 아, 그쵸, 그쵸.
하필이면
아프려고 했다. <laughs>
본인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제 지병이면서 평소에도 계속 이제 관리를 하고 있었을 건데 갑자기 또 이 시기에 입원할 정도로 급하게 아파진다 라는 의심을 왜 기존에도 우리 재벌 회장들 그 수사해보면 맨날 그러잖아요.
예, 예. 음. 아. 음. 그쵸. 음.
직전에 허리 디스크 터지고 직전에 무슨 뭐 지병이 악화돼가지고 뭐 응급실 가고 휠체어 타고 뭐 재판을 나오네 마네 뭐 이랬었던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음.
근데 그것도 이제 몇 번 우리 재판부나 아니면 이제 검찰이나 이런 데서 안 봐주니까 이제는 입원복 입고 나오는 그 재벌들이 없어졌어요.
네. 예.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 병원에 찾아가서 대면 조사라든 뭐라든지 간에 이제 조사만 제대로 이루어지면 뭐 큰 의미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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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거의 과학이에요, 과학. 제가 봤을 때.
그쵸. 예.
변호인으로서 혹시 병실에서 이렇게 유도하거나 이렇게 해보시진 않았어요, 변호사님? <laughs> 이쯤 되면 아프셔야 된다고 이렇게.
그 보통 이제 뭐
그 질문하는 기자라고 아무거나 질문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근데 저도 궁금하긴 합니다.
아니, 근데 또 예, 영업
이제 보통 이제
예.
비밀이니까.
피고인보다도 변호사가 이제 너무 몸이 안 좋거나 사실 조금 준비가 조금 미흡한데 몸도 안 좋아 그러면은 이제 주로 이제 코로나 때 그런 게 되게 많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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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음, 음,
코로나 때는 뭔가 뭐 핑계만 대면은 코로나 증상이 의심된다라는 식으로 재판
아,
음, 음.
연기하는데 아주 이제 적절한 수단이었죠. 적절한
아,
아하,
수단이어서
코로나.
아하.
코로나다 이제 그러면 이제 판사들도 코로나 보면 이제 끝장이니까
음.
그렇죠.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예, 오면 안 돼, 오면 안 돼, 그냥 멀리 오던가 아예 그냥 그런 식으로 이제 코로나 뭐 의심 증상 아예 뭐 확진 없어도 그냥 열이 좀 나네요라고만 해도 이제 막 밀어주는 때가 있었는데 요즘은 그게 안 하죠.
아, 그러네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사실 거의 쌍팔년도 수법이거든요. 예, 예, 안
네, 잘 안 먹힌다는 거죠.
아,
먹히죠.
예.
예.
아.
그 요거 재밌는데요. 요거 김건희 최근에도 아크로비스타에 사람을 초대를 했다?
예. 아, 제가 이거 취재했는데 아니 제가 사실 그 우리 헬마 형하고는 작업 많이 하거든요.
네.
뭐 여러 가지 예.
아, 저희 이제 티키타카를 많이 하죠. 예.
제가 그 헬마 형이 붙여진 그 제 별명이 독도라고 독종 또라이라고.
아, 독도군요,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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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가 뭐 정상적인 취재를 안 합니다 요새. 예, 회사에서 압박을 많이 받아요. 너 왜 뭐 이상한 거 취재하냐. 단독한 거 맨날 이상한 거만 하고 있고.
그렇죠, 그렇죠.
예, 좀
그게 심지어 이제 조회수는 나오는데 어디 내놓기가 부장 입장에서 봤을 때 어디 내놓기 부끄러운 기사 조회수는 많이 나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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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한마디로 예, 이달의 기자상 올라가면 뺨 맞아요.
아.
예, 너 이런 거 들고 오지 말라고. 예, 저도 나름 옛날에 민환 기자였어요. 한때는 저도 아, 민완이라고.
아, 지금도 미남이세요. 충분히. 예, 충분히. 민완, 아, 미남이 아니라.
단독 많이 하는 기자.
예. 약간 이게 좀 저도 비아폰 막 비아폰에
아.
그렇지. 그런 멋있는 거.
그날 저녁에 예, 김용현 뭐 통화했다. 저도 그런 거 쓰고 싶어요.
권력의 심장부를 겨냥하는 기사 뭐 이런 거.
예. 뭐 윤석열 뭐 내란 당일에 뭐 예, 결심 지원실 뭐 갔나 이런 거.
그렇지.
근데 제보가 안 들어온 거 어떡합니까?
지금 권력 옆구리를 지금 취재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laughs> 발가락 정도.
예. 발가락.
예, 발가락 저 정말 스스로 짜친다고 생각하지만 <laughs> 그러나 유튜브들은 좋아하더라고요. 유튜브
아, 그렇죠.
예.
예.
독자들은.
아, 저희가 또 이제 그 신모 씨, 아, 김건희 전속 사진사 신모 씨 관련된 기사 아주 쏠쏠하게 써먹었거든요.
예, 신땡땡. 예. 아, <laughs> 저.
아, 너무 좋았습니다.
예, 저보다 설명을 훨씬 잘해주셔서
아, 요런 협조 좋습니다. 예.
네.
예, 뭐 추가 취재하고 있습니다.
아, 또 추가 취재가 있어, 그게?
<laughs> 추가 취재 있죠.
거기서 추가로 나올 게 있어?
예.
아, 대단하다 진짜.
제가 뭐 최근에 제보 들은 거 보면 신모 씨가 소개팅 앱에 자기 사진을 올렸다는. <laughs> 예, 그거 제가 찾고 있어요.
아.
그 앱에 내가 들어가려고.
매칭 되시려고 하는 건 아니죠?
예, 제가 한번 매칭해서 일단 매칭해서 아 죄송하다 나 사실 질문하는 기자 독종 또라 이정주다 하면서 내가 커피 한 잔 사주겠다 이렇게 하면서 뭐 취재하는 거죠.
<laughs> 나가보시게 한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뭐 그런 방식이든 뭐가 됐든지 간에 이제 좋은 얘기가 나오면.
아 그렇죠, 그렇죠. 물론 그쪽에서 사진 보고 저를 싫어할 수도 있어요 처음부터.
거의 함정수사급이신데 이건.
네. <laughs>
아, 근데 아크로비스타에 최근에도 사람들 초대해가지고 일종의 이제 파티 내지는 뭐 만남 이런 걸 했다.
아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뭐 무슨 취재냐면 제가 들어보니까 원래 이게 아크로비스타 그 가는 사람들이 정해져 있어요.
네.
이게 근데 윤석열하고 김건희가 뭐가 약점이냐면 최근에 누가 저한테 제보를 하면서 그 간 사람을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제 용산 쪽 사람인데 친윤 쪽 사람 중에 한 명이 자기 지인이 갔다고 하면서 쌍욕을 하더라고.
오. 왜?
뭐 이런 놈을 부르냐.
아, 자격 미달인 인간들도 이제 부른다.
그렇죠, 그렇죠. 제가 이름 말하긴 그런데 이게 뭐 당협위원장 출신이에요. 뭐 당협 태극기 쪽이고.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유튜브 이런 데 나와서 김건희를 계속 실드 쳤다는 거야.
예.
이게
아.
예, 뭐, 예, 이거는 뭐 계엄은 뭐 사실 그렇지 않고 부정선거 여러분 뭐 나서야 됩니다 하니까 김건희가 이제 유튜브 많이 보잖아요, 둘이.
쉽지 않은데 이거. 예.
그렇죠.
콕 집어서 얘 좀 데려와 봐라.
데려와. 예.
예, 그래서 아크로비스타 가서 이제 막 물어봤다는 거야.
아.
난 어떻게 해야 돼?
아하.
막 상담하고.
그 옛날 명태균한테 그런 거 물어보듯이.
네. 그래서 그 했는데 그 들은 사람 입장에서는 아니 이래서 윤석열 정권이 망한 거야, 이 X들아. 그러니까 부를 사람 안 부르고
그럼 그 사람이 그 얘기한 거 아니에요?
네.
아프시면 된다.
그 망명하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산병원으로 가라.
망명.
<laughs> 네, 그러니까 김건희야 꺼져. <laughs> 예.
진짜 짜치네요, 진짜.
예, 그러니까 조언한다고 했는데 그 사람은 예, 그러니까 자기 충신이라는 줄 불렀어.
예. 창의적이지 못하네.
아니,
근데
네.
지나치게 창의적인 거 아니야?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근데 그 사람 내 딴에는 진심으로 한 거예요.
아, 진심으로 한 거예요?
예, 이게 아산병원 가서 지금 해결이 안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진심으로 한 건데 김건희 삐져가지고 꺼지라고.
아니 근데 망명을 하려면 출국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부는 출국을 못 하잖아 지금.
그렇죠. 예, 출금이죠.
출금 상태잖아.
출금이죠.
그 터무니없는 조언이잖아 사실 말하자면.
그렇죠. 그러니까 밀항하라는 소리죠.
밀항하라는 거야 밀항. <laughs> 아, 밀항하라고?
예, 밀항하라는 소리죠.
전직 대통령 부부한테 아 밀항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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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 항구 타가가지고 이제 밀수배 타고 그냥 밀항해라.
세상에.
예.
장난 아니네.
영화 황해처럼 시원하게 한번, 예, 야밤에 한번 가는 거죠.
시원하게. 아유.
<laughs> 근데 그게 진짜 창의적이죠. 왜냐면 저는 처음에 그 밀항하라는 소리 듣고 아니 조언한 놈 미친놈이구나.
네네네.
쌍욕 들어야지 했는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거예요. 아니 계엄도 했는데.
네가 방법이 있냐?
예. 아니 너는 임마 화요일날 계엄도 했잖아.
그렇죠.
밀항이 뭐 얼마나. 아니 계엄도 화요일날 하는 놈이.
그렇지. 재판 그대로 받으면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인데 방법이 있어?
예. 예. 예.
이제 이런 얘기지.
예. 아니 밀항이 뭐 얼마나 너에 비하면 정상적인 거야 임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전 국민을 상대로 내란을 일으킨 거에 비하면 약간 로맨틱한 어떤 해법을 제시한.
예. 예. 굉장히 정상적인 방법을 알려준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변호사님 보시기에 그 녹취록 예, 그 한번 해보셨잖아요.
네.
벌써 2년 전, 3년 전이죠.
그렇죠. 뭐 까마득하네요.
예.
아, 이른바 이제 김건희 7시간 녹취록.
예,
7시간에.
예.
이명수 그 선배
예.
음.
그 좀 먼저 들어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다 듣지 못하고 일부분 들었는데 이제 결국 그때 그러니까 뭐 사실 뭐 별 내용 없거든요.
예, 예, 어땠어요?
사실 별 내용 없고 근데 이제 이게 뭐 자꾸 김건희 씨 측에서는 이게 뭐 너무나 민감한 사생활이 들어가 있다. 정말 그래갖고 무슨 진짜 뭐 차마 입에 담지 못할 뭐 그런 게 들어가 있나.
아,
근데 그런 것도 뭐 저는 다 들었지 못 없죠.
없잖아요. 욕은 좀 하더라고.
없는데 예, 그러니까 아마 이제 뭐 그냥 그런 걸 핑계로 그냥 뭉개고 싶었던 것 같은데 사실 뭐 별거 없고 오히려 그냥 한 반은 이제 제가 듣기에 반은 이제 윤 전 대통령 그냥 욕하는 거, 그냥 저 할 줄 아는 것도 없다는 둥, 뭐만
예. 예. 아,
그렇죠.
끼는 것만 한다 그런 약간 그런 얘기,
예, 그렇죠.
그
예, 예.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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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약간, 예, 예, 그러니까 뭐 다 그런 타박하는 내용이고, 뭐 반은 뭐 우리 남편은 뭐 문재인 대통령 충신이야라는 둥 막.
뭐 배불뚝이 이게 사실이에요? 예, 방구 뻥뻥 끼고. <laughs> 예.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약간 커밍아웃 이제 한 게 아닌가. 그러니까 뭐 민주당 가려고 했다가 뭐 못 돼갖고 안 돼서 이렇게 된 게 아닌가.
음, 음, 음,
그런 약간 그러니까 까발리면 안 되는 것 때문에 저런 게 아닌가 싶었는데 결국은 이제 법원에서는 아주 민감한 사생활 부분만 빼고는 다 해도 오픈해도 된다라고 나왔고,
음,
아,
근데 뭐 저희가 볼 때는 민감한 게 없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사실상 뭐 예, 거기다 한 걸로 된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거를 갖고 또 그걸 이게 자기의 뭐 음성권을 침해했다, 기본권을 침해했다 1억
아,
어, 어,
청구가 들어왔는데 근데 결국 그게 법원에서 그 500만 원 위자료가 인정이 됐어요. 그게 결국은 1억 청구해서 이제 1,000만 원 1심에서 인정이 됐고 그래서 2심에서 500으로 깎이고 대법원에서 그대로 유지돼서 이제 500원 주라고 했는데
위자료 500만 원. 음.
아.
음.
근데 이제 그쪽에서는 막 우리가 마치 이겼다라고 하는데 사실 1억 청구해서 500 이겼다는 거는 9,500원 진 거거든요.
그렇죠.
5% 받았네, 5%.
예, 5% 받은 거죠. 그리고 사실 그리고 들어간 변호사 비용도 저쪽이 훨씬 많이 부담을 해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거 까고 까고 하면 오히려 우리가 받을 게 더 있는 걸로 저는 생각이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어.
막 그때 1심 이겼을 때 뭐 마침 김건희 씨가 이거 뭐 받으면 다 전액 다 기부할 거야 막 이런 기사 내셨거든요.
어.
<laughs>
그래서 아니 무슨 기부인가, 우리가 받을 게 더 많은데 변호사 비용에도 얼마인데 막 그런 게 돼서 결국은 뭐 막 합의 조정도 열고 막 법원에서 어떻게든 그냥 해보려고 되게 안간힘을 썼는데 뭐 결국은 뭐 그냥 예, 택도 없고 됐고 된 거죠.
예. 어. 어. 아, 그렇게 됐군요. 아.
아.
그래서 사실 이제 양태정 변호사를 김건희 씨가 이름을 기억한다라는.
아, 찍었다고 하던데요?
제가 뭐 내부에서 그러니까 안에 계신 분 통해서 이제 누구라고 말씀 못 드린 듣기에는 야 양태정 쟤 누구야? 막 이런 얘기를 했다. <laughs> 저 뭐 하는 애야?
<laughs>
막 이런 얘기를 이제
아, 자기 발목을 잡는 재판마다 나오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게 이제 경로하셨다는 뭐 이제 뭐 소문 아닌 헛소문을 예.
아.
음, 음,
그래서 무서웠죠. 예.
아니 근데 저는 오늘 이제 기사도 이게 조선일보 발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이거 뭐 전해졌다, 알려졌다 막 이렇게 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이제 같은 기자로서도 뭐 윤석열이 그 병실 앞에 뭐 있다 간 것으로 뭐 전해졌다.
우울증이다 이 얘기도 조선일보 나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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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예.
아 근데 좀 미안하긴 한데 그거 어쩌라고요? 그래서 <laughs> 아니 어쩌라고? 그 뭐 신파극 우리가 수뇌부 사랑이라도 응원을 해줘야 돼요?
아니 어제 이제 지병이 악화돼서 입원했다라고 처음 이제 속보가 나왔을 때 그 이제 제작진 중에 한 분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
네. 네.
이거 지병이 악화됐다는데 이거 어떻게 보도를 해야 돼요? 어떻게 우리가 소개를 해야 돼요?
네.
이렇게 얘기하시길래 아니 지병은 나도 있고 <laughs> 작가님도 있지 않냐?
<laughs> 예.
작가님도 허리 디스크 지병 있고 아니 저도 녹내장 있고 아 지병 없는 현대인이 다 어디 있어요?
아, 지병 있죠. 네. 아, 그렇죠.
다 조금씩 아프지.
다 아파요, 다 아파.
그렇죠. 예.
예.
다만 이제 그래도 검찰 수사는 받아야 된다. 이 점만 명확하게 하면 되는 거니까.
음.
근데 지금 이 부분은 검찰 수사고 특검 수사고 경찰 수사고 그냥 다 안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음. 그죠.
수사에서 해결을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 수사 외에 다른 걸로 어떻게든 그냥 대충 넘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이니까 이제 그게 문제인 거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오늘 아마 뭐 민중기 특검도 곧바로 대면 조사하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한 게 뭐 거기에 대해서 좀 명확한 입장을 밝힌 것 같지 않나?
그렇죠. 음.
뭐 이렇게 좀 생각이 되긴 합니다.
음. 그 변호인 보시면 상대방 뭐 이렇게 뭐 수사하거나 또는 여러 사례를 보잖아요. 통상 이렇게 좀 꾀병이 많아요? 아니면 진짜로 아픈가요? 아니, 저는 진짜 그러니까 환자들한테 미안하기도 해요. 진짜 아플 수도 있잖아.
진짜 볼 수 있죠.
예, 근데 그런 사례가
보통 아프다고 해도 이제 법원이 하도 꾀병이 많아서 진단서나 의사 소견서를 내라 그래요.
예. 그렇죠.
그리고 막 뭐 통원 치료 받을 정도면은 절대 연기 그런 거 없어요.
아, 그건 안
뭐,
그렇지,
되죠.
예.
예.
그렇지.
뭐 진짜 입원하고 뭐 어디가 뭐 뼈가 하나 없어지든 뭐 장이 하나 없어지는 정도 돼야 되는데 뭐 이 정도 갖고 입원.
예. 네. 맞아요.
아, 근데 전 신기한 게 보통 보통 진짜 대형 사고 막 난 거 아니면은 이렇게 그 야산병원 3차 병원이거든요.
예.
이런
그렇죠.
그죠.
대학병원에 바로 입원이 원래 안 될 텐데.
이거 거의 맹장 터져 가는데요.
예, 맹장 터지고 뭐 하다못해 무슨 뭐 복막염 정도 걸리든가 뭐
급성으로. 예, 예, 예.
그렇죠. 예.
암 이런 요즘 진짜 입원이 어려운데 참
예.
예.
그렇죠.
이제 재주가 좋으시다. 그래서 한번 진짜 제주에도 지금 대학병원 입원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는데 한번 좀 노하우를 좀 받고 싶을 정도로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예. 예.